日本来了，Japanese，韩国。
韩国，韩国。
真的吗？欢迎你们来到新疆玩。
你是韩国人，你是中国人，我留学的大学生。
嗯，是啊。사랑해요. 아, 뜨거. 아,
여권,
챙겼습니다.
핸드폰, 카메라.
챙겼습니다. 챙겼습니다. 가시죠. 긴 여정을 떠나봅시다.
우리는 인생보다 길겠냐?
왜 자고 있지, 사람이?
정리도 안 돼 있어.
아, 사람이 있는 건 아니었죠.
어. 아, 에어팟 놓고 왔나 봐.
어?
에어팟 없다.
어디다 놓고 왔어요?
호텔 같아. 전화 한 번만 해볼래?
哦，你好，我是刚刚退房的五幺零的，如果有的话就给我打电话可以吗？可以送快递吗？啊，谢谢。형 그러면 아침 언제 드실래요?
먹고 싶대 와.
정해놓고 그때 만나는 걸로 해요. 열 시? 몇 시예요?
한 시.
응, 뭐 진짜다? 한 시라고요?
열두 시. 깨웠는데 안, 안 일어나더라.
그게 열 시였어요?
그래. 열 시에 뭐 보자며.
한 십 분 된 줄 알았는데. <laughs> 음, 오.
야, 금융, 야, 금융.
음, 약간
응, 저 안 되네.
누가 안 돼요?
이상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저희는 시골 갈 그게 아닌가 봐요, 이번 여행은.
나라티 가야 돼.
<laughs> 나라티 갔는데 대도시. <laughs>
坐车就没有坐车的。
呀，这边有去那拉提的车吗？
有有有，六百块钱的，六百，嗯，两个人，嗯，
那拉提多少钱？六百一个人，两个人六百，六百元 둘이 합쳐서
六百，二百六十公里，
왜 이렇게 비싸?
二百六十公里，一百六十 km，是最低价吗？
嗯，最低价。
我们打算后天过去，后天。
啊，好的。
嗯嗯，韩国，韩国，嗯，Korean，OK，谢谢。
日本来了，Japanese，韩国，啊，OK OK，啊，现在你们去那个酒店，嗯，酒店，酒店嘛，那个是酒店。
对，怎怎么了？啊，已经预定了，啊，已经预定了。
嗯，好的。你们啥时候去？明天吗？后天？
后天，嗯，不确定，不确定。
后天。
啊，那个去赛里木湖大概多少钱呢？赛里木湖，
赛里木湖现在四百块钱。
两个人
嗯，
사백?
可以转一圈吗？
转一圈啊，嗯，
转一圈四百，더 싼데요? 투어보다? 한 바퀴 호수 한 바퀴 도는데 사백 위안이래요.
합쳐서.
어, 어떤 식인지를 알아야지.
就是几点到几点呢？
早晨九点嘛，然后晚上回来。
嗯
그러면 내일 사이리무 갔다가 혹시 나라티까지 가냐?
음. 음.
이게 어, 한 번에.
한 번에 한 큐에.
어, 그럼 나라티에 숙소 잡으면 되잖아.
那这样可以吗？明天去，我们一起去赛里木湖，然后晚上直接去那拉提，一起， 可以吗？
OK OK。
그럼 얼마지?
那总共多少钱？
总共
음. 그럼 시간제로 확실히 많이 돼요.
赛里 木湖一百三十公里从这儿，赛从赛里木湖到那拉得三三百八十公里，五百，一千二。
총 거리가 오백십 킬로미터. 总共一千二。
嗯，
어? 이거 갑자기 많아지는데?
그러니까요.
어, 갑자기 많아지네?
那个过路费我自己承担，
高速费总共多少钱？
高速费总共两百两百左右嘛，五百多公里嘛。
这么贵？
기차값이랑 비슷하긴 하다.
음.
然后你们在明天嘛，在市里面还转一转吗？给我保持我转一转可以。
음.
市里面还有好多那个旅游景区，还有那个咱们的那个好吃的民族特色的，嗯，
어. 그리고 여기 민족 음식들도 다 이렇게
各种各样。
어, 좋은데.
소개시켜주고. 我们到到了酒店就给你打电话跟你说吧。
你微信有吗？
어, 有有有。
내일 몇 시 정도에 전화 주면 되나, 그럼?
아, 오늘까지 결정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이분도 준비를 해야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你叫什么名字？
一二三，一二八，呃，一二三，嗯，你叫什么名字？
一二饭，一二饭。啊，民宿，民宿。
民宿。嗯，好的。
谢谢，一二饭。
What's your name?
아, my name is 현택. 어, 중국어 name, 어, 신저?
行泽，
신저.
行走，啊，好的。
嗯，行泽，啊，谢谢谢谢，嗯，联系你。
응. 谢谢。
가격만 그래도 얼추 비슷하면은 저 친구랑 가고 싶긴 해요.
어, 나도.
사람이 좋아 보여서 소개 잘 시켜줄 것 같아요, 되게.
어.
사실상 가이드 비용은 무료 느낌이니까 사비만 내는 거고, 밥 같은 건 저희가 사주고 그냥.
음. 그래도 되고, 어.
예. 那拉提的话也是八百左右是吧？ 천육백 위안 총. 팔백오십에서 구백육십 위안 드네요.
음.
근데 교통비 그 뭐야 톨비까지 따로 내야 돼요.
톨비 빼고 이백 위안이 더 들어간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완전 싸게 해주는 건데 이거 납치 아닌가?
음. 어, 추가 뭐?
吃的可以吃。
응? 어, 먹어도 된다고?
그 장사만.
外的
응?
응? 이 식감 뭐지? 이 식감이 너무 많이 먹으면 그건데?
어.
짭조름하다.
能给个好评吗？
啊，可以啊。
现在就能给。
啊，现在吗？
我给你房间做个升级吧。
啊。哦。
你订的那个是没有窗户一个投影房，给你升级一个带有窗户的正常房型。
嗯嗯嗯。哦，好的好的。喂，送的。
왜, 왜 이렇게 좋아, 여기?
都会这样。
근데 심지어 팔십삼 위안이에요, 방. 저 역대 최저가예요. 오, 괜찮, 깔, 깔, 깔끔한데요?
거의.
嗯，还可以。你好，我是刚刚那个韩国人。
啊，你说。
哦，明天要去。
好的。
啊，确定了。我们大概几点出发最好呢？先去赛里木湖。
十点钟出发可以吧？
哦，可以可以。
咱们新疆时间慢两个小时嘛，差两个小时跟内地。新疆八点钟。
那明天新疆时间八点见面是吧？
啊，我们但是嘛，我们用的就是北京时间，就是十十点。
好的，好的，好的，谢谢，明天见。베이징 시간으로 열 시고 네, 빠른 여덟 시라고 해요.
응.
여기 현지 사람들은 다 두 시간 빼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꾸 빠덴 빠덴 하길래 어, 뭐야 뭐 여덟 시야 열 시야 헷갈렸어 나.
예, 예.
어.
음, 그래서 일단 열 시 만나기로 했고.
早上好。
嗯，早上好，退房了。
好的，哪个房间？
五幺零，哎，五幺二。
五幺二房间住的还满意吗？
哦，非常满意，<laughs> 真的。
真的吗？咱们是在哪里订的？这是携程还是？
去哪儿旅行？
我帮我做一下好评可以吗？
啊，昨天已经写好了。
写好了，东西都拿好了吗？
嗯，对对对对。<laughs> 啊，拿好了。
有不送的，都送您。
啊，真的吗？
送您草香包。
哦，这是什么？
咱们睡觉的时候可以放到咱们枕头下面，这个对睡眠还是比较好的。
有助睡眠。
枕头下面。
对对对对，枕头下面睡觉的时候，
哦。
好。
然后它味道没有的时候，你把它一捏，它味儿就出来了。
뭐야? 哦，谢谢谢谢，谢谢。
常来哦，不客气。
哦，哦，嗯，这是韩国的钱，我也送给你们礼物，小
큰 돈 아니라고.
啊，我这个我们用不上
礼物，
我们我们
嘛。
纪念，纪念，
哦，一个就行，一张就行，一张
一张就行。
아니, 다섯 장 해서 한 장씩 가지시라고.
一张一 张一张就行，一张一张就行，嗯嗯嗯。
一个人一张，一人一张。
我们一不是我们留一张就好了，我们可以放到前台，我们留个纪念啊。
啊，是吗？啊，好好，
这个是算人民币的话多少钱？
感谢你，
这个
五块钱。
五块钱啊，感谢你啊。
五块钱。
啊，没事没事，<laughs> 谢谢谢谢。
谢谢，欢迎你们来到新疆玩。
올 때도 주고 나갈 때도 주고.
그니까.
어, 냄새 되게 좋아요.
응?
음.
把你把桌子好，
아, <laughs> 我们有，
块钱
有吗？
我们有，哎，我们有，
有吗？哦，好的好的。
我本来还想着给你们留个纪念呢。
<laughs>
嗯嗯嗯，这个是我们的总统。
啊，对对对对，嗯，啊，谢谢。
谢谢。
早上好。
早上好。
이거는 앞에다 놓고.
응. 내 거랑 네 거만.
네, 师傅，我们再确定一下，今天去赛里木湖转一圈，然后大概几点回来呢？
嗯。去两个小时，回来两个小时，转两小时，六个小时。
嗯嗯，总共六个小时。那回来逛一下市区，然后吃晚饭，一起吃晚饭吧。
嗯。
然后去直接去那拉提，从这边到那拉提要多久呢？几个小时？
三个小时，二百六十公里。
三个小时？啊，不远不远。那总共一千二是吧？
总共一千二， <laughs> 我给你们说的有点便宜了，因为这个赛里木湖嘛，来回三百公里，那拉提两百六，过路费你们自己掏吗？
啊，是吗？嗯，六十。
不是你自己付吗？你觉得太太便宜了吗？
有点便宜了。
형 생각은 어때요?
뭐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한데. 넌 어때?
어... 이분 어제 좀 급하게 계산했잖아요, 길 위에서.
어, 어, 어.
그래서 잘못 계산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음, 너무 싸긴 했어.
그러니까 뭘 어떻게 계산해도 그게 나올 수가 없는데.
음.
그러면 가속도로 비용 내주는 걸로 할게요. 오케이, 我们自己付那个高速费吧，两百块钱是吧？
嗯，两百块钱左右啊。
那我们给你一千四，嗯，OK 吗？
好的，嗯，思密达，谢谢，谢谢，
OK。啊，思密达，思密达是是的意思，是，啊，
是，嗯，谢谢怎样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哦，对对，감사합니다。 와, 비치는 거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夏天的时候这样子。
아, 여름엔 이렇대요.
음,
아, 너무 좋다. 저는 걱정했거든요.
뭐
사- 인터넷 찾아보면서 사진 같은 거 봤는데 생각보다 안 이쁜 거예요.
너무 이쁜데?
아, 그래도 눈으로 보는 건 다르겠지 다르겠지 하면서도 계속 불안했는데, 예, 그게 무조건 강추.
여기는 안 절대 안 다른데요. 진짜. 음.
咱们那个维吾尔族语的这个系统嘛，跟哈萨克斯坦、乌兹别克斯坦、土耳其、土耳其、阿塞拜疆，他们一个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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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제르바이잔.
系一个系统的，百分之嗯
啊，能沟通吗？语言能沟通，
嗯，
음.
都一样是吧？
差不多百分之八十，
다, 다 통한대?
어, 팔십 퍼센트 똑같다. 어, 俄罗斯呢？
음.
俄罗斯不一样，<laughs> 完全不一样。
啊，不一样，完全不一样。啊，러- 러시아랑은 완전히 다르대요.
러시아어랑 다르다고? 응, 응.
你也是韩国人吗？
嗯，我也是韩国人，以为是中国人吗？
啊，<laughs> 你中，嗯，中文说的好呀。
아, <laughs> 원래 저 중국인 줄 알았대요.
다, 다 그 생각하는 것 같아.
维族人喜欢那个韩国的电影电视剧。
음, 음. 아, 위구르어네?
嗯，
더빙이? 중국어 자막에 위구르어.
음,
엄청 옛날 거다, 근데.
음,
구십 년대 이런 거 같은데.
음. 차.
하자고요?
음.
고기가요?
아니, 밥이 차.
냄새 나요?
음, 엄청나.
엄청이요?
어,
음, 밥이 진짜 차갑네?
음.
음, 고기 어떡하냐, 이거? 다 못 먹겠는데? 고기, 고기를 너무 많이 주셨어요.
못 먹겠어. 어. 음,
这个正宗吗? 음.
这个饭嘛没那么好吃。
현지인한테도 맛없는 거구나.
음.
我觉得景点的菜都不好吃。
没办法. 허기만 달래야겠다. 거의 그냥 맨밥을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풍경이 이쁘니까 괜찮아요.
嗯，你们就是三个抓饭是吧？
总共多少钱？嗯嗯，三个抓饭，一百四十一，一百四十。
一百四十一，一百四十，啊，四十一，四十一，韩国人吗？
啊，OK OK。他吗？对，韩国。
朝鲜的吗？韩国，韩国，
嗯
你是韩国人？
嗯，是啊。
你是中国人？
<laughs> 不是。
韩国留学的大学生。
<laughs>
你你好咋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对。
사랑해요，才。
<laughs> 我爱你。
啊，안녕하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laughs> 형한테 말하는 거야.
你好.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是谢谢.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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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谢谢的意思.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천지 같아요, 진짜. 산맥이 둘러싸고 있어서. 야, 이거지. 와.
이야, 진짜 예쁘겠다.
영상 잘 만들었다, 이거.
야, 영상미 장난 아니겠다, 이거.
미쳤어요. 색감 미쳤어요, 지금.
어.
눈소리.
소리.
요 위에까지만 올라갔다 내려올까요?
그럴까요? 저 앞에 가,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 앞에?
어.
오케이.
너 백타 넘어져.
잘 나와요?
어, 잘 나와.
내려갈 때가 문제다.
어, 내려갈 때 문제인데?
하...
야, 미끄러워, 미끄러워, 미끄러워. 얼음이야, 그냥 얼음.
어떻게 올라왔어요? 아, 거기 좀 쉽구나.
야, 얼음이야.
<laughs>
야, 야, 존나 미끄러워. 야, 아, 아파. 야, 개 아파. 아, 아, 너무 아픈데?
괜찮아요?
아, 아파.
못 올라가요?
아, 아파. 아, 못 돌아가. 아, 씨. 아, 아. 야, 여기 괜히, 야, 울퉁불퉁한 데 가가지고, 씨. 거, <laughs> 거기서 문제야, 거기서.
저 사람은 어떻게 올라왔지?
<laughs> 아, 아파. 진짜 개 아파. 진짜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아, 아, 손 시려.
아, 아, 손 시려. 내가 볼 땐 여기 그냥 미끄러져 내려가야 돼.
<laughs>
여기.
저, 저 먼저 내려갈게요.
어, 먼저 내려가 봐. 아, 거기 아프다. 민수야, 아프다. 야야야야, 앞으로 나오면 뒤져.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이 방법 이거밖에 없다. 이거밖에 없다. 야, 씨.
와, 물 색깔 너무 이쁘다.
김 올라오네.
와,
야, 개 따뜻해. 야, 여기 온천수 나오나봐.
따뜻하다고요? 따뜻하다고요?
어, 개 따뜻해.
안 따뜻한데요?
야, 이 정도면 따뜻한 거지.
<laughs> 아, 차진 않아요.
아니, 이게 차진 않잖아. 어.
아, 뜨거! 아.
영상각 잡네. 아, 내가 볼 땐 여기 뭐가 나와.
지금, 아, 지금 뽀글뽀글해요, 지금 형 보면은.
어, 뭐가 나와. 응, 나오네, 뭐가 이렇게.
그래서 녹는 것 같아요.
응.
下面有那个泉，
泉, 음, 对对.
你看嘛，水从下面出来的，所以这个地方的水嘛比较热一点。
음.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오, 느낌 좋다. 아, 일단 위구르어가 적혀있는 게 마음에 드는구만.
자리가 괜찮아.
你帮我点可以吗？你看着办。
응.
嗯，你平时喜欢吃的。
밥이 짜.
짜다고요, 밥이?
응.
음, 간이 돼 있네.
응. 응. 신기한데?
先吃一下，
음, 이게 얹어 먹는 건가 봐요.
어, 맛있다.
汤，嗯，汤也好，好喝一点。
음,
짱이다, 이거.
음,
위구르 음식 중에 이게 베스트야. 아, 진짜 맛있다.
음.
이게,
오, 저거다. 저, 저희 그동안 좋아했던 것들 다 넣어봤어요.
응.
오,
백오십이 안 나올라나, 이거?
팔십 원 나왔어요.
어? 엄청 싸네?
팔십 원. 네. 셋이서 팔십 원이면 싸다. 这些都是你们平时吃的吗？对。 음.
早晨嘛，我们喝奶茶，然后馕。
嗯，啊，奶茶和馕，中午吃这些。
早上、中午、晚上。
음, 고수향 너무 좋다.
음, 고수향 너무 많이 나. 좋아. 여기다 고수 넣으면 진짜 최고일 것 같아.
오, 좀 크게 썰어서 고기 싸먹게.
음, 여기다가. 음, 음, 맞아 맞아. 이렇게 다지는 거 말고 미나리 올리듯이 막 참나물 올리듯이 쑥갓 올리듯이.
음, 这些菜正宗吗？嗯，走吧，怎么说？走吧。
蒙爱丽，
망 망할리 망할리
망하일리, 망하일리,
蒙爱丽，嗯，
망할리。
망하일리.
嗯，
忙，忙就是做的意思。
啊，真的认识你很高兴，特别高兴。
我也很高兴。 <laughs>
<laughs> 夏天来的话就联系你。
嗯，我家里嘛现在有一个人。
啊，你没有结婚？哦，我我们也没有结婚。
嗯，吃饱了吗？
嗯，哦，太饱了。
韩国从咱们新比新疆比较远，很远。
对，很远，坐飞机六个小时左右。
我去过广州、深圳，别待了九个月。
九个月，工作去的吗？
对，我以前是那个做生意的，
哦，现在不不做了吗？
不做了。
哦，马海里。
蒙爱丽，蒙爱丽。
<laughs>
啊！你要不在这儿睡一个晚上吗？我帮你开个房，
嗯，今天对，有点晚了。
是吧？
嗯。
你要回去还是睡一个晚上
嗯，睡一个晚上，明天回去吧。现在今天有点晚了，晚上嘛开车
？OK，我，嗯，我也觉得有点危险，因为很困嘛。
危险。嗯，一个晚上多少钱开的？
嗯，这边我们开的是八十六。
八十六啊，便宜。
嗯，对，明天几点走？
点我十二点嘛走。
十二点。OK OK。
明天嘛，我们也去那边吃早餐。
嗯。哦，可以可以，那明天十二点见。OK，明天见。
明天见。
我好好休息。
嗯，好好休息，辛苦了。
辛苦了。
嗯，那个房间已经付钱了，你的你的房间。
키 받았어?
嗯嗯，房卡呢？OK OK，拜拜。
바이바이.
호시.
어씨.
팔십삼 위안.
삼이야.
팔십삼 위안짜리 방입니다.
와.
뷰는 뭐가 안 보이네. 샤두 샤두.